안녕하세요. 캘리앤통기타 꽃물 진은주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포천막걸리체 첫 시간 진행을 했고요. 이번 시간에 또 마찬가지 여러 가지 문장을 한번 계속 써보면서 특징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연습 많이 해보셨나요? 허허, 네. <laughs> 같이 지금 이렇게 동영상 보면서 연습하시면 되죠. 네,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자유일까요? 한번 연습을 안 하시더라도 동영상은 계속 한번 보세요. 이게 보는 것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자, 자유일까요? 지읒. 지읒이 잘 보시면 약간 아래로, 예. 위는 얇고 두꺼워지면서, 네. 그리고 이 모음이 살짝 짧게, 이응은 세모인데 작게 들어갔죠? 오, 좋아요. 여기 잘 보시면요. 이 으라든가 이라든가 이렇게 기울기를 줄 수 있는 게 이런 포천막걸리체처럼 다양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이따 보시면은 여러 가지 변칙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많이 여러 가지 문장을 써서 한번 대입해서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1. 자, 리을이 저희 리을 그 전에 썼던 을 썼던 리을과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위가 조금 길고 아래가 짧아요. 그러니까 리을이 인연을 할 때는 살짝 아래가 좀 긴 반면에, 네, 길죠. 여기가 조금 긴데 지금 잘 보시면 자유 1, 1에서 리을은 어떻게 돼 있냐면 살짝 앞이 좀 길어요. 앞이 길면서, 네, 여기도 조금 길고, 그리고 요게 조금 더 나오죠. 살짝 더 나오면서 머리가 이쪽이 좀 무거운 느낌이 들죠. 이렇게 일까 지금 쌍자음이 들어가는 경우는 앞이 조금 두껍게 들어가고요. 뒤가 살짝 얇게 들어가요. 그리고 이 모음 짧게 짧게 쳐주고 요 지금 이렇게 오모음도 잘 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다르죠. 똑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잘 보시면 하나는 그대로 내렸고 하나는 살짝 휘게 이런 식으로 지금 변칙을 두고 있습니다. 자, 지읒 또 나왔는데 앞에 있는 자의 지읒과 뒤에 있는 제의 지읒 잘 보시면 살짝 다르죠. 뭐가 다를까요? 자, 그렇죠. 잘 보시면 앞에 있는 자의 지읒은 이것과 뒤에 있는 제의 지읒은 요요요 변이 아래로 살짝 휘었고요. 얘는 직선에 가까우면서 살짝 이렇게 위쪽으로 볼록이에요. 자, 그러면 써볼게요. 살짝 얇게 치면서 내려가면서 이렇게 하고 짧게 위 앞에 쌍으로 똑같은 게 나온다 그러면 얘는 살짝 뒤를 얇게 쓰는 특징이 있습니다. 포천 막걸리채는요. 왜 포천 막걸리채라고 했을까요? 궁금하네. 그리고 미음. 미음 다르죠. 전에 썼던 마음의 미음과 말의 미음이 살짝 달라요. 몇 가지의 데이터베이스를 갖고 얘를 지금 폰트를 구성을 했을까 조금 궁금하네요. 한번 알 수 있는 방법은 네, 문장을 많이 하는 수밖에 없죠. <laughs> 네. 자, 행 살짝 흘림처럼 요렇게 흘림처럼 끌고 오고요. 아, 뒤에 것도 조금 얇게. 아, 자꾸 버릇이 나옵니다. 자, 애도 마찬가지 앞에 건 좀 두껍게 했으면 뒤에 건 좀 얇게 들어가네요. 이렇게. 네, 행동. 야, 동자 되게 예쁘죠? 동 잘 보시면 약간 앞쪽으로 어떻게 돼 있죠? 기울기가, 자, 보겠습니다. 써놓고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갔죠. 이제 이런 부분들이 되게 어려워요. 처음에는. 보통의 동을 쓴다 그러면은 우리가 반듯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수직으로 이런 식으로 동을 썼거든요. 딱딱 맞춰서. <laughs> 근데 이 이제 기울기를 이제 주는 버릇을 요 포천 막걸리채를 하시면서 조금 귀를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보시면 약간 오모음, 그러니까 이 세로나 가로를 잘 이용하면 이렇게 기울기를 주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 행동, 그 다음에 애가 제 생각에는 이게 폰트다 보니까 안으로 조금 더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안으로 들어올게요. 왜? 이렇게 지금 공간을 만들어줬죠. 그러면 끼워 맞추기가 되니까. 자, 들어가서 요번에는 앞에 게 조금 얇네요. 아하. 이게 항상 앞에 게 두꺼운 게 아니라 그때그때 달라요. 네. 힘이, 자, 히읗, 히읗도 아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머리를 끌고 갔는데 지금 히읗은 어떻게 돼 있냐면요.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으면서 머리도 지금 기울기를 이렇게 가고 있죠. 세로로 가다가 이렇게. 폰트를 이렇게 한다는 게 되게 많은 경우수를 따졌다는 것 같은데, 네, 힘.
자, 미음 약간 직사각형에 가깝습니다. 이 저희 많이 썼죠? 네, 이렇게. 자, 이 이가 계속 또 반복된다 그러면 저희 배웠던 기울기, 지금은 거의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아래 내려가지 않게 썼다면 다음에 또 이가 나오면 살짝 이렇게도, 아이고 이거 너무 커요. <laughs> 네. 다시 써볼게요. 이 쓰고 살짝 이런 식으로, 네, 내려가지만 않게 특징만 잘 잡으면 되니까 기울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연습을 똑같이가 아니라 이제 내가 자유자재로 한번 써보는 연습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힘이 생기고, 자, 시옷, 그때 시간에 썼던 시옷과 살짝 달라요. 시간에 썼던 시옷은 어떻게 썼냐면, 잠깐 요거부터 먼저 쓸게요. 생. 자, 이것도 애가 살짝 기울었네요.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고, 얘도 기울어야 되는데 너무 똑바르죠. 네. 생. 자, 애가 어떻게 돼 있냐면 요거는 살짝 이렇게 기울기가 이렇게 가고, 뒤에 있는 것도 얇게 치면서 이렇게 지금 기울기가 이렇게 지금 기울기가 누워 있어요. 그 다음에 기는 이렇게 생기 또 짧게 들어가고, 고, 오, 고가 기역이 되게 짧죠. 여기 앞머리가 조금 짧네요. 그리고 앞으로 조금 내려오면서 이렇게. 오, 예쁜데? 네. <laughs> 생기고, 누구도, 자, 누구도 조금 오모음이 기네요. 쭉 들어가고, 우모음이 살짝 긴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구, 두, 구. 참, 이 으 하나, 우인데, 똑같은 우인데 지금 달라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약간씩 달라요. 이제 손으로 쓰는 느낌이 약간 붓으로 이런 느낌을 주려고 했는지 이게 다릅니다. 살짝 살짝 도 하고 그냥 여기 없이 그대로 도. 네, 이거 도도 지금 제가 너무 길게 했는데 좀 짧게 여기서 들어간 건 좀 짧게 들어갔습니다. 귀염귀염하게. 네, 그 다음에 지읒, 요 지읒도, 야, 요 또 다르네요. 어떻게 다르냐? 아까는 이 점이 지금 붙었어요. 점이 붙는데 어떻게 점이 붙었냐? 좀 짧게 붙으면서 위쪽으로 살짝 붙었네요. 이렇게. 네, 써볼게요. 저와 여기 위에서 살짝 붙고 들어가고 짧게. 오, 특이합니다. 와, 그리고 그대로 짧게 짧게. 와, 네. 좋아. 제, 쟤는 아까 썼으니까 넘어갈게요. 사람, 사람, 꺾어지는 거, 네. 짧게 가는 거. 리을. 리을이 위가 조금 길게 들어가고 아래는 좀 짧게 들어갔네요. 사람. 얘도 이렇게 혔어요. 직선으로 내려가는 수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울기를 들고 있습니다. 미음, 네. 오, 들을. 오, 어떻게 들을 보시면은 리을이 달라요. 참 궁금하네요. 프로그램이 어떻게 돼 있는지. 자, 가서 길게 빼고 이런 느낌일까요? 네. 을 짧게 가고 길게. 그러니까 같은 리을이 반복될 때 얘가 조금 다른 리을을 쓰게끔 돼 있나 봐요. 그래서 됐고요. 아까 건자는 저희 썼으니까 들자 한번 써볼게요. 아, 들자도 썼네. 들지, 못, 못 가볼까요? 못. 혹시 글꼴을 보시다가, 폰트를 보시다가 이거 너무 예뻐요 하시는 글꼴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도 참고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히읗. 이 히읗도, 야, 지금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왜 감탄을 하는지 아시는 분? 네, 두 분 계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 히읗이 아까도 제가 이렇게 히읗 끌고 오는 거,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렇게 들어서 들어가는 거, 지금 잘 보시면 여기는 또 위로 들어가 있어요. 어떻게? 위로 들어가는데 붙였는데 살짝 수직으로 또 가요. 그러니까 이 머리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요 위에 머리가 이쪽 저쪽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움직일까요? 자, 어떤 짧게 했던 앞에 거 디귿이 조금 크고 뒤에 게 좀 작게 들어가고 떤 네. 부당함도, 부, 비읍은 앞에 게 조금 두꺼워요. 뒤에 게 조금 얇고. 근데 항상 이럴까요? 네, 이제 의심을 하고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먹물이 없으면 약간 귀염귀염한 맛이 없으니까 조금 넉넉히 해서 퍼지게. 이 우도 지금 잘 보시면 제가 지금 저는 수직으로 갔는데 여기는 약간 오른쪽으로 휘었어요. 네, 당, 당, 또 아래가 약간 휘게 들어가고, 네. 이 디귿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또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살짝 이쪽으로 처지게 지금 들어갔고, 함, 히읗, 네, 요거는 저희가 썼던 히읗 그대로 들어가네요. 함. 제가 지금은 하나하나 획을 보고 있어요. 아직 이 포천 막걸리채가 저도 처음 써보는 거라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특징 파악하느냐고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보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길지 않게. 사람도 당 아까 썼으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하. 네. 이것도 잘 보시면 살짝 이렇게 휘었죠. 네. 강하지 않고, 작게. 이거 너무 컸다. 네. 앞에 게 얇고 뒤에 건 조금 두툼하게. 지금 먹물이 조금 많다. 네, 그냥 갈게요. 그 다음에 아까 그때 고 썼을 때 이게 좀 짧고 앞으로 좀 뺐다는 특징이 있었죠. 네, 좀 크게 써야 될 것 같은데 보이시나요? 네. 누구에게도 이거 쓴 것 같은데 누구, 그쵸? 누구 썼으니까 에게도 한번 들어갈게요. 에게도 여기도 앞에 건 조금 얇게 뒤에 거 두껍게. 그리고 개, 아, 이게요. 보니까 똑같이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변칙으로 여기는 얇게 했으면 그 다음에 뒤에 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네요. 도 써봤으니까 휘둘리지 한번 써볼까요? 휘, 이제 이 히읗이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네요. 약간 통통하게 휘. 그리고 이 이모음이 이렇게 많이 안 내려오네요. 그쵸? 여기까지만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휘, 둘, 다음에 우가 살짝 이렇게 들어가고, 네, 리을이 부드럽게 꺾어지고요. 오, 여기는 또 리을이 잘 보시면 살짝 꺾어지고 두껍고 부드럽고, 자음 하나에서도 이렇게 굵기가 떨어져요. 이 폰트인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때 해준체를 딱 보시면 해준체 같은 경우는 굵기가 일정하잖아요. 그냥 연필로 쓴, 볼펜으로 쓴 느낌인데 이 포천 막걸리체 같은 경우는 굵기가 붓으로 쓴 느낌이라 캘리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이 지 약간 아래로, 아, 여기는 띄었다. 네, 흔들리지. 안자는 아까 썼으니까 똑같고요. 는 제 3자 써볼까요? 3. 리을, 리을이 약간 위가 더 길게 쓰고 미음은 바로 위에다 붙여서 네, 이렇게 썼습니다. 삶의 놓고 가고, 네, 여기도 기울기가 주고요. 주체까지 써볼까요? 네, 주. 자, 이게 초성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또 받침이 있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굽어졌네요. 채 이렇게 하고, 아이고, 빨래가 다 됐네. 네. 이렇게 해서 앞에 거는 굵고 뒤에 거는 얇고, 네, 아이고, 올라갔어요. <laughs> 우선은 지금 제가 하는 식으로 좀 계속 써보시면 어떤 특징이 있는지, 어떤 히읗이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니은이 또 어떻게 돼 있는지, 오, 여러 가지가 경우의 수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많이 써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폰트를 저희가 따오는 거를 하실 때는요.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오늘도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